네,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스피치를 하잖아요. 뭐 발표도 하시고 연설도 하시고 강의도 하시고 또 인사말도 하시고 하다못해 어디까지 하죠? 네, 건배 제안까지 우리는 다 한 번씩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걸 종합하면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합니다. 영화는 예술의 종합예술이라고 하는 것처럼 스피치의 종합예술은 바로 프레젠테이션인데요. 프레젠테이션에서 착안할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컨텐츠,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저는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시 좋아하시죠? 시에 사용되는 단어를 시어라고 하는데 시어는 압축미가 있습니다. 시어는 압축된 단어거든요. 그래서 시를 가리켜서 언어의 마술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시인은 언어의 마술사입니다. 왜요? 압축하고 압축해서 정말 빛나는 예쁜 단어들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의 말의 품격을 높이시려면 시를 많이 낭독하세요. 그러면 아주 고급스러운 단어들을 활용하게 되고 또 훨씬 더 압축미를 갖게 됩니다. 시가 아름다운 것은요, 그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가 너무너무 깊고 심오해요. 그래서 시를 낭송하다 보면 신비로운 세계에 빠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시는 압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압축을 풀어가는 과정이 너무 신비롭고 아름다운 거예요. 프레젠테이션은 압축해서 푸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PPT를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요? 문장으로 PPT를 만드는 것은 아주 꽝이에요. 원고식으로 막 PPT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너무 초보자예요. 그 원고를 압축하고 압축해서 뭘 뽑아내죠? 키워드를. 그리고 키워드를 나열하는 것도 아직은 중간밖에 못 간 거예요. 완벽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 키워드를 구성해서 도식화하는 거예요. 도형화시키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컨텐츠 제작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완벽이란 말을 썼습니다. 이거 취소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완벽은 존재하지 않거든요. 아까 노은호님이 오셔가지고 완벽한 행복을 말씀하셨는데 까칠했어요. 완벽한 행복 없는데 <laughs> 말씀드렸거든요. 완벽한 행복을 찾으려면 영원히 행복할 수 없어요. 그냥 불완전한 상태에서 그 상태로 누리는 것이 행복을 즐기는 방법이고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있는 그대로. 소확행, 소중하지만 작은 행복이 바로 진정한 우리의 일상에서 누릴 수 있는 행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컨텐츠까지 제작이 됐어요. 그럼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달해야 되죠. 그런데 대회가 다요. 보고하듯이 쭉쭉쭉쭉 읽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도 꽝.
프레젠테이션은 보고하는 게 아니에요. 프레젠테이션은 공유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한 것을 일방적으로 쏟아내지 마세요. 일방적으로 강요하지 마세요. 일방적으로 그냥 주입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깔때기식 스피치 하지 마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아날로그 방식이 아니라 디지털 방식. 디지털 방식은 뭐죠? 깔때기가 아니라 서로 교환하는 그런 것입니다. Two-way 방식이어야 됩니다. Two-way 방식으로 가려면 끊임없이 질문하라. 여러분, 이럴 땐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질문하고 맞장구 치고 질문하고 맞장구 치고 그렇게 넘어가면 청중을 끌어들일 수 있어요. 청중을. 네, 클라이언트를 지금 내가 프레젠테이션 하는 곳으로 끌어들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내가 그 주제에 몰입이 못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제에 몰입이 안 됐는데 어떻게 청중을 끌어들일 수 있나요? 내가 일단 푹 빠져야 되죠. 그러려고 하면 뭐를 쓰라고 했죠? 노은희님? 제스처. 그래서 빠져들어야 돼요. 제가 요즘 유튜브 동영상을 계속 찍어 나가는데 어떤 때는 말이 잘 돼요. 근데 어떤 때는 말이 안 돼요. 엉키고. 오늘 알았어요. 말이 엉킬 때는 이게 이렇게 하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손을 묶어놓고. 근데 말이 잘 풀릴 때는 끊임없이 뭔가를 이렇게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스처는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요. 강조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긴 하지만 그 전에 뭐예요? 내가 주제에 푹 빠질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제스처고, 제스처로 그 주제에 푹 빠져 있으면 말이 잘 돼요. 그리고 말은 말처럼 하면 안 되고요. 말은 노래하듯 해야 돼요. 연이어서. 그러면 막힘없이 잘 돼요. 고객의 관심을 끌기 위한 방법을 생각하라. 인용법 활용하기. 완벽함이란 더 뺄 것이 없는 상태이다. 아인슈타인 얘기거든요. 완벽함이란 더 뺄 것이 없는 상태이다. 그러니까 많이 솎아내야 돼요. 우리가 꽃꽂이를 하고 나도 마지막에 단계가 뭐죠? 솎아내요. 우리가 과수원에서 과수를 기르는데 마지막 단계가 뭐죠? 가지치기예요. 그래서 솎아내야 된다는 것을 일단 말씀드리면서 인용법을 많이 쓸수록 좋아요. 가장 쉽고 신뢰감 있게 말을 하는 방법은 인용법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왜 인용법을 사용 안 하시죠?
유치한가요? 보고 있는 게 유치한가요? 그렇지 않거든요. 사회적 권위를 이용해서 스피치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인용법이에요. 데살로니가 3장 3절이 뭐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와, 이 세 가지만 지켜도요, 정말 멋진 삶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데살로니가 3장 3절에 뭐라고 쓰여 있어요? 노은우님? 응?
항상 기뻐하라.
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네.
범사에 감사하라.
네. 와, 얼마나 아름다운 말이에요. 얼마나 멋진 말이에요. 이 말을 여러분들이 인용하면 아무도 딴지를 걸 수 없어요. 성경 말씀의 귀절인데 누가 시비를 걸겠어요. 인용하는 말. 너무 쉽게 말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인용법을 많이 쓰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질문법. 두 번째 질문법. 얼마나 많이 강조하는지 몰라요. 질문하고 질문하라. 혼자 말하지 마라. 일방적으로 말하는 시대는 지났다. 이제는 two-way 방식으로 가야 된다. 쌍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러려고 하면 질문하라. 스피치에서 가장 강력한 기술은 질문이에요. 질문하고 질문하고 질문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유머를 활용하라. 이건 아니에요. 유머를 활용하라. 유머를 사용하라. 이거 아니고요. 재밌게 말하려고 노력하라. 이렇게 바꾸면 여러분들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유머 잘 안 되시잖아요. <laughs> 저도 잘 안 되고. 근데 재밌게 말하려고 노력하면 재밌어지거든요. 같은 말이라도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두 번째, 얼마나 많이 강조했어요. 제스처를 사용하라, 제스처를 사용하라. 제스처는 스피치의 윤활유와 같은 것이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주제에 몰입되어서 열정적으로 말할 수 있기 때문에 막힘없이 말할 수 있는 도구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제스처를 잘 사용 안 하고 있어요. 사용하라 해도 왜 사용 안 하시는지, 제가 세금을 달랬습니까? 아니면 돈을 달랬습니까? 뭘 달라고 했습니까? 네. 빨리 끝나고 커피 먹을 생각에 지금 말이 빨라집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메모하라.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레젠테이션 하실 때에도 조그만 메모장을 가지고 하시면 좋아요. 그걸 저는 큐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큐 카드를 하나씩 오늘 나눠드릴 거예요. 이왕이면 여러분들만의 큐 카드를 개발해서 가지고 다니세요. 누구도 모방할 수 없는 나만의 큐 카드. 여기서의 큐 카드는 뭐였어요? 감사합니다. 스피치 enjoy. 스피치를 즐겨라. 스피치를 때우려고 하지 말고 의무감으로 하지 말고 그 자체를 즐겨라. 그 스피치를 즐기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스피치의 온도를 높여라. 열정을 쏟아부어라. 몰입되어야 스피치를 즐길 수 있게 된다고요. 건성으로 하면 스피치를 즐길 수 없어요. 스피치가 스트레스일 수도 있어요. 스피치는 스트레스가 아니랍니다. 정말 고급 취미입니다. 그죠? 고급스러운 취미예요. 여러분들이 여기 나오시는 것은요, 아주 상류사회에 나오신 거예요. 스피치를 즐기고 계시잖아요. 대단하신 거예요. <laughs> 제가 이런 비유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KTX 타면 승객들이 대개 어떻게 하고 있어요? 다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아, 이제 수원역을 통과했나 보다. 꾸벅꾸벅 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청룡열차를 타면 어떻게 돼요? 졸아요? 막 소스라치고 까무라치고 그러잖아요. 왜요? 그 변화가 변화무쌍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그냥 막 소스라칩니다. 변화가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거예요. 단조로운 어조, 자장가입니다. 그런데 변화무쌍한 어조, 이거는 여러분들을 끌어들이는 마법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요? 템포를 써야 돼요. 스피치를 성공하려면 스피치를 먹히는 스피치를 하려 하면 과감하게 끊어라. 끊어주면 강약이 나온다. 그게 템포다. 리드미컬하게 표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말을 말로 하지 말고 말을 노래처럼 하면 구성지다. 여러분들의 경험담을 넣는다면 그야말로 금상첨화다. 책에서 봤더니요, 이렇게 하면 성공한대요. 그래요? 근데 선생님은 해보셨나요? 아직 못 해봤어요. 그러면 당신 해보시고 와서 얘기해. 반응이 이렇죠. 네. 해보지도 않고 얘기하면 씨알 안 먹는다고요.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고, 여러분들이 실패해보시고, 여러분들이 낙담해보시고, 여러분들이 갈등해보신 이야기를 가지고 말했을 때, 그렇구나, 그럴 수도 있겠구나, 나도 한번 그렇게 따라해봐야 되겠다, 이런 의욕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셀프 어플리케이션, 여러분들 적용하십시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자랑질하지 마십시오. 내가 이렇게 했더니 되던데요? 라고 자랑질하는 순간에 프랭클린이 한숨을 쉬었어요. 왜요? 겸손이 무너졌거든요. 13번째 덕목. 네. 여러분들의 업적을 빙자해서 자랑하지 마시라고요. 자랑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정보로 알려드려야 돼요. 그게 좋은 프레젠테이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면 성공하실 것입니다. 유익할 것입니다. 그리고 재밌는 삶을 살 것입니다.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논조야 되죠? 했더니 되던데요. 아, 그래서요, 제가 요즘 아주 인기도 높아져 가고 있고 돈도 좀 생깁디다. 그러면 네 잘났다. 그래. <laughs> 그렇게 됩니다. 네. 사람들은 자랑질하면 바로 거부감이 옵니다.